자, 그 다음 달에 보면은 이제 다음 달이래 봐야 내일 지나면 11월 달인데, 그러면 또 이제 월드컵 축구 경기가 있어요. 그러면 또 이제 우리나라 또 그 공식 그 뭐 응원팀 이름이 뭐예요? 어? 붉은 악마잖아요. 우리나라 공식 응원 서포터 팀 이름이 붉은 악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걸 그런 이름 하나 붙인다고 해서 그게 별 문제냐 생각을 하는데, 그리스도인들은 절대 그런 아니라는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난 그래서 예전에도 무슨 붉은 악마, 붉은 악마, 그게 얼마나 안 좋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왜 그냥 차라리 하얀 천사라고 하든지. 붉은 악마가 뭐 붉은 악마가. 그래서 나는 기독교인의 입장에서는 그런 명칭을 가지고 활동하는 것 자체가 우리 그리스도인하고는 안 맞는 거예요. 그러면은 할로윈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야 돼요. 할로윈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종교적, 이게 철저하게 이 종교적인 배경이 있어요. 뭐냐? 우선 켈트, 그 다음에 아일랜드, 카톨릭, 그 다음에 드루이드교, 드루이드교. 유럽이 아주 오래된, 기독교가 들어가기 이전부터 한참 전에 있던 이 고대 이 종교 중에 하나가 드루이드교 아주 유명해 이게. 그 다음에 이제 뭐 아일랜드, 그 다음에 카톨릭, 이런 것들이 다 종교적인 배경이에요. 종교적 배경. 그래서 할로윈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결국은 모든 성인의 날, 그래서 원래는 All Hallows Even이라는 건데 이게 그냥 나중에 이렇게 이렇게 축약이 돼가지고 그냥 할로윈 이래요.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이 할로윈은 이 고대 이제 드루이드교에서 뿌리가 이제 나와요. 그래서 이제 그 기독교가 한참 들어가기 이전부터 저 유럽은 사실 굉장한 미신과 또 이방 그 종교가 굉장히 강해요. 그러니까 이 세상 어느 곳이나 기독교가 들어가기 이전에 그 지역에는 이방 종교와 미신과 악령의 종교 이런 것들이 가득한 곳이에요. 그러니까 유럽도 마찬가지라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유럽이 처음부터 막 기독교인 줄 아는데 그렇지 않아요. 굉장히 미신이 강해요. 바이킹도 그렇고 영국 켈트족 막 말도 못해요.
그래서 이 할로윈 데이는 일단 기본적으로 그 죽음의 신, 그 다음에 검은 고양이, 그 다음 마녀, 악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어떤 막기 위한 하나의 어떤 종교적 의미에서 이게 나중에 축제 의미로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할로윈 자체는 그 뿌리는 종교에 철저하게 종교적 의미로 이게 원래 시작됐던 거고, 카톨릭이 이 할로윈을 좀, 그 만성절, 그러니까 모든 그 신에게 이렇게 막 하는 그런 그 절기를 카톨릭이 좋아하는 성인의 날로 이제 바꾸려고 하다가 이게 안 돼버린 거예요. 워낙 뿌리가 깊다 보니까 아무리 그걸 뿌리 뽑으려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11월 1일이 성인의 날이라고, 이 카톨릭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이 할로윈이라고 하는 것은 많이, 그러니까 그나마 그래도 카톨릭이 기독교적으로 많이 좀 순화시키려고 애를 썼지만서도 여전히 어때요? 그 전통적인 그 귀신과 악한 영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래서 막 여러 분장을 하는 것도 그런 이유가 있고, 그러니까 할로윈 데이 자체가 이게 철저하게 종교적으로 기독교와는 안 맞아요. 기독교는 안 맞는 거예요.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래도 상식적으로 그래도 다들 알고 있는 거로 내가 알고 있어요. 그래도 할로윈은 어쨌든 안 맞는다. 그런데 우리 한국 사회가 이런 할로윈을 이렇게 급격하게 퍼졌던 이 요인은 아무래도 미국이라든가 특히 이제 미국의 영향, 미국에 있던 거기서 공부했던 학생들, 그런 주재원들의 한국에 와서 이제 퍼졌는데, 그게 특히 우리 한국은 유아 기관에서 그게 시작이 많이 됐어요. 유아 기관, 어린이집, 그다음에 유치원, 그다음에 그 초등학교 뭐 이런, 그다음에 이제 그게 점점 점점 그 청년 클럽 문화에서 급속하게 발달됐고, 그게 이제 더 확산이 되니까 이제 기업에서 이제 할로윈 어떤 보통 뭐 빼빼로 데이, 무슨 뭐 또 뭐 2월 달에는 발렌타인 데이 이런 것처럼 우리 한국도 이 할로윈 데이가 정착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제 그 이태원도 할로윈 데이라는 게 말 그대로 오늘이 할로윈 데이인데 전야제예요. 그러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 걔네들이 어제라고요. 근데 어제 이제 오늘 할로윈을 맞기 전에 왜 이제 밤에 막 귀신 분장, 온갖 분장 다 하느냐. 악한 영들로부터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자기를 위장한다는 명목으로 그 보통 할로윈 축제 때 막 분장을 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그게 이제 고대 드루이드교에서 나온 것이고, 또 켈트족이 또 그런 그 고대 신화를 갖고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이게 이제 유럽의 이제 변방에 그냥 어떤 하나의 그 어떤 종교적 문화였던 게 그 아일랜드 그 대기근, 감자 기근 때 그 아일랜드 사람이 한 100만 명이 미국으로 건너왔죠. 예. 그때 이제 미국이 할로윈 데이가 그때 퍼진 거예요. 그때. 근데 그때는 역시 어떤 더 고전적인 어떤 더 막 종교적인 의미로 한 게 아니라 이 아일랜드 사람들이 가지고 왔을 때는 이미 벌써 축제화된 형식으로 이 할로윈 데이가 뿌리를 내렸어요. 그래서 미국도 아일랜드 사람이 할로윈을 지킬 때는 그냥 축제 형식의 할로윈이에요. 우리처럼 뭐 추석이나 구정이나 이런 거 지키는 것처럼 아일랜드 사람들은 켈트, 그 다음에 저 카톨릭 이런 배경이 있으니까 자기네들이 고향에서 했던 할로윈데이, 뭐 호박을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거 그냥 미국에 와서 자기네들식으로 명절을 지킨 건데 그게 그 먼저 와 있던 영미계 그 계통들이 그걸 보더니 재밌네, 괜찮네. 그래서 아이들한테 막 사탕을 나눠주고 뭐 이게 이제 문화가 확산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언뜻 보면 할로윈데이가 미국에서도 미국의 복음주의권에서도 논쟁이 있었어요. 교회에서 그리스도인이 할로윈데이 하는 게 좋냐? 근데 상당수의 그 미국의 복음주의 사람들이 뭐 어떠냐? 그건 뭐 그냥 아이들이 재미로 하는 건데 상당히 관용적이에요. 상당히 관용적이더라고. 그러나 이제 진짜 좀 성경이나 교리를 중요시 여기는 교파 사람들은 안 된다. 이거는 굉장히 악마적인 기원이 있고 종교적인 내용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 교회에서 하느냐. 그래서 그 사람들은 굉장히 단호해요. 그런데 일반 복음주의권의 사람들은 그냥 그래서 교회에서도 할로윈데이 해요. 하는 데가 있어요. 교회에서도. 그래서 아이들 막 사탕 나눠주고 교회에서도 호박 장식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할로윈데이가 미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냥 어떤 종교와 상관없이 마치 우리가 그냥 추석이나 구정 세잖아요, 우리가. 그거와 거의 똑같다고 보면 돼요. 그런데 이게 문제는 그 자체도 일단 나쁘지만 우리 한국에 이게 퍼지는 그 상황이 우리 한국도 사실 뭐 우리 한국도 뭐 이걸 종교적으로 할로윈데이를 지키는 사람은 없어요. 그런 거 뭐 알지도 못하겠지만 그냥 막 사람 젊은 청년들이 막 분장하고 코스프레 하니까 그게 하나의 문화가 돼버린 거예요. 문화. 그냥 청춘 문화가 돼. 특히 클럽 문화가 돼버렸어요. 예, 클럽에서 막 춤추고 노래할 때 할로윈 데이 그날 특히 뭐 남자 여자들이 서로 이제 뭐 어떤 자신만의 어떤 코스프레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해서 굉장히 그날 뭐 유쾌하게 하루 놀자, 뭐 신나게 춤추고 파티하고 이게 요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 그 이태원의 그거는 뭐 어떤 변태적인 할로윈이라기보단 그냥 우리 한국의 클럽 할로윈 그 파티 문화가 대중화된 거예요. 대중화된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많은 수의 사람들이 물론 특정의 뭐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그 할로윈 데이가 이제 구경하고 싶어서 나간 사람도 많이 있고 뭐 실제로 아주 적극적으로 막 이렇게 치장하고 코스프레하고 참여한 그 젊은 청년들도 많고 사실 그런 상태라고요. 그런데 우리 교회는 이 할로윈 데이에서 정말 좀 진짜 경계해야 됩니다. 왜냐? 이거는 사탄주의예요. 사탄주의라고. 이거는 사탄주의예요. 문화건 축제건 뭐건 간에 이거는 어쨌든 아일랜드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고대 드루이드 교회에서 뿌리가 파생된 건 대단히 악마적인 거라고요. 이교적인 거라고. 그리고 이거를 나중에 로마 교회가 좀 기독교적인 방식으로 바꾸려고 애를 썼지만 안 됐어요. 실패했다고. 그러니까 이제 그냥 허용을 해주는 거예요. 그냥 그래, 그냥 그 문화, 그러니까 축제, 민속 축제 형식으로 그냥 해라. 그러나 11월 1일은 성인의 날이니까 그날은 다 교회에서 기도해야 된다. 모든 성인들에게. 그러니까 그렇게 그냥 적절하게 타협을 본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공중권세 잡은 자가 역사하는 거잖아요. 그죠? 공중권세 잡은 자가 역사한다고. 그러니 할로윈데이 같은 그런 그 고대 켈트족의 기원이 뜨고 또 이 역시 농사와 어떤 인간의 풍요를 기원하고 그다음에 악한 귀신과 악한 영들로부터 사람을 보호하는 이런 의미를 가진 이 할로윈데이를 우리 한국에서 이렇게 확산이 된다는 게 이게 참 이게 문제가 진짜 큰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인 입장에서는 사실 이런 할로윈데이나 이런 것도 사실 이런 것도 하나님 앞에 우상숭배요 사단을 숭배하는 거고 악마의 축제인데 이런 것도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경각심을 갖고 절대 이런 것들이 참 하나님 앞에서 이 땅과 이 민족에서 일어나지 않도록 저지르지 않도록 기도해야 된단 말이에요. 왜냐? 저런 것들은 우리가 구약성경에 보면은 우리가 가나안에 보면은 하나님은 어느 한 지역과 어느 한 땅에서 만약 무속, 뭐 이방 종교 이런 뭐 할로윈데이 이런 거면은 하나님 입장에서 뭐라 하냐면 그 땅이 더럽혀졌다. 그 땅이 더럽혀졌다 그래. 그러니까 가나안이 왜 하나님의 심판받느냐? 그 땅이 오랜 동안 온갖 그 이방 종교가 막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땅이 더럽혀진 거예요. 그래서 딱 기한이 찼을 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이주시켜서 저들을 싹 몰아내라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스라엘이 그걸 다 감당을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가나안을 정화시키는 게 그게 또 하나님의 또 하나의 뜻인데 이스라엘이 그 사명을 제대로 감당을 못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사기에 보면 막 그냥 오히려 막 저들에게 막 오히려 저들을 막 풍습을 따라가고 막 저들이, 그러니까 오늘날 식으로 얘기하면 사사기 시대, 오늘날 식으로 얘기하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할로윈 데이를 한 거예요. 그냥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이게 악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사시대 그런 하나님의 심판이 많이 있었던 이유가 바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혹 자기의 직업상, 예전에 보니까 뭐 이제 유아 교육 기관에 있는 사람들이 주로 이것 때문에 많이 시험에 들더라고요. 왜냐, 자기가 속한 그런 어떤 유치원, 또 무슨 영어 학원, 어린이 학원, 이런 데서 이제 할로윈 데이를 하니까, 그런 학원에서는, 아, 그냥 이거는 애들 놀이다, 재밌는 거다, 이게 무슨 종교적 의미가 있는 게 아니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지만, 그러나 진짜 제대로 알고 있는 그리스도인이라면 그게 아니잖아요. 그죠? 세상에서는 아무리 축제요, 아, 이건 풍습이다, 관습이다, 아, 이거 그냥 재미로 하는 거야. 원래 그 오늘 에버랜드가 할로윈 그 축제를 하려고 아주 대규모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 취소했대요. 이것 때문에 이제 취소한 거예요. 그거 참 잘한 거예요, 어쨌든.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는 사람이 만약에 그런 할로윈 데이를 가지고 마케팅하는 어떤 레스토랑, 놀이동산, 그런 데 가가지고 우리가 과연 하는 게 이게 옳은 건가요? 옳지 않은 건가요? 옳지 않은 거예요. 옳지 않은 거라고. 여러분, 이런, 다이소도 가보면은 할로윈 이렇게 뭐 치장하는 그거 막 팔아요. 그게 뭐, 아이고, 예쁘고 재밌네 해가지고 그 집에다 사놓는 게 그리스도인에 합당할까요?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은 하나님하고 맞지 않는 그런 장식품, 관습, 그런 어떤 그런 것들 절대 자기 자신에게도 끌어들이면 안 되고 집안에도 두면 안 되고 그런데 참여해서도 안 돼요. 왜? 그거는 이교, 이방인이라고. 하나님이 아주 가증하게 여기시는 게 뭐예요? 그런 이방, 귀신, 사단 그런 것들에 영향을 받거나 그런데 참여하거나 그런 것과 교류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싫어한 게 그런 거였다고요. 근데 이스라엘은 그거를 아무렇지도 않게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진노한 이유가 바로 그런 것 때문이에요. 그래서 할로윈이라고 하는 것은 거기는 죽음의 신, 그 다음에 거기는 마녀, 마술, 그 다음에 죽음의 신의 어떤 저주, 어둠, 지하세계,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종교적인 배경이 있어요. 그러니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 편에서 볼 때 벌써 할로윈이 뿌리 내리는 지가 한 10년은 됐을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대중화된 거 벌써 이미 한 10년은 더 넘었을 거예요. 그래서 어느덧 이제는 할로윈이라고 하는 것이 당연하게, 예? 그래서 아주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저 많은 그 젊은 그 사람들이 저 한 지역에 모여가지고 뭐 할로윈 데이 해가지고 막 그냥 분장하고 뭐 하고 그래서 막 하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절대 그런 옳은 일도 아니고 좋은 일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이런 사건을 보면서 참 안타까운 그 생명이 그렇게 된 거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나 기독교 입장에서 볼 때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겁니다. 가나안의 문화입니다. 할로윈 데이는 가나안의 문화예요. 가나안. 성경에서 가나안의 문화라고. 가나안의 종교적 문화예요. 근데 이것이 어떻게 우리나라 그래도 교회가 5만인가 7만 정도 있대요. 한 7만 정도 될 거예요. 6만 5천에서 7만. 이게 많은 편이에요. 이게 그래도 이나마 우리나라 이 땅덩어리나 인구수에 비하면 많은 건데, 그런데 이런 것들이 보편화됐다는 것 자체가 그는 한편으로 교회가 이와 같은 것들에 대해서 그만큼 기도도 하지 않았고, 어쩌면 교회도 뭐 그냥 세상 문화인데 그렇게 그냥 가볍게 넘어가지 않았나 싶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이런 할로윈 데이 같은 게 있으면 교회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기도합시다. 우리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가나안의 사단의 문화인데 이와 같은 것들. 예를 들면 우리가 저 서울시청이나 이런 데 앞에서 막 동성애 하면 그래도 막 그래도 뭐 좀 어쨌든 교회는 그걸 좋아하지 않잖아요. 근데 할로윈 데이에 대해서 이렇게 하는 건 내가 못 봤어요. 물론 일부에서는 이런 거 어쨌든 기독교적인 관점으로 잘못된 거다 했지만은 교회적으로 그런 거에 대해서 경각심을 심어주는 일은 내가 아직 보지 못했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 그만큼 우리나라 교회도 그냥 이거는 하나의 문화다. 아이, 그냥 하나의 미국 문화다. 서양 문화다. 그거 너무 뭐 그렇게 막 심각하게 하지 마라. 그래서 아까 얘기했잖아. 내가 알기에는 우리 국내 어떤 교회에서도 할로윈 데이 비슷하게 막 이렇게 뭐 청년들 뭐, 근데 언뜻 내가 몇 년 전에 한번 어디서 본 것 같아, 기사를. 언뜻. 그러니까 그때도, 야, 이거 아닌데, 이게 설마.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그래요.
그러니까 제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특히 이제 우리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절대 그런 가나안 문화하고 절대 섞이면 안 돼요. 그런 가나안 문화가 절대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세계관을 지배하는 그 순간 그건 마귀의 영향을 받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뭐 별거 아니다라고 여기면은 그게 얼마나 별거가 아닌 것이 아닌지를 이번에 보여준 거예요. 이번에 보여준 거라고요. 예. 안타깝긴 하지만 어쨌든 보여준 거라고. 그래서 이 <clears throat> 할로윈은 하여튼 성경적으로 봤을 때 모든 마귀적이고 사탄적인 것들을 다 끌어모은 종합적인 그런 축제, 놀이, 절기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딱 선을 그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예 그냥 우리도 그냥 예, 뭐 그 내년부터는 저도 그래서 야 나도 이걸 참 알면서도 이런 걸 그냥 좀 안일하게 생각했는데 어제 이걸 보니까 야 너무 심각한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보통 이 10월 30일이 할로윈 데이거든요. 11월 1일이 만성절, 모든 성인을 위한 기도의 날이고, 그러니까 교회도 그 전주에 이 할로윈 데이에 대해서 아예 주제를 자꾸 설교를 해야 돼. 해서 적어도 그리스도인은 이와 같은 것이 사단주의, 마귀에게 속한 것이라는 것을 적어도 우리 성도들, 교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기도하면서 저런 것들이 좀 없어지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한국 사회가 봐요. 요 10년, 20년 사이에 엄청나게 무당이 급속도로 많아졌어요. 엄청나게 많아졌다고. 거기다 이제 이 할로윈, 이거 내가 알기엔 20년 전만 해도 그때 무슨 기사가 났냐면 그냥 뭐 유학생들 중심으로 뭐 클럽에서 이렇게 한다. 그때 그 기사가 났는데 얼마 지나지 않으니까 유치원, 어린이집에서 이제 한다고 막, 이제 막 한 10여 년 정도 지나니까 그러더라고. 지금은 다 해요. 그걸 안 하면 오히려 왜 안 하냐? 우린 왜 이런 거 안 하냐? 오히려 항의를 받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막 하는 거예요. 내가 알기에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운영하는 그런 곳에도 하는 걸로 내가 알고 있어요. 그런 데서도 해요, 심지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여기, 이게 얼마나, 그러니까 뭐든지 서양에서 들어온 건 뭐든지 다 좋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뭐든지. 아, 그래도 우리는 무속 좀 안 좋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서양 귀신은 또 좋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할로윈 하니까 좀 멋있어 보이고, 아, 뭔가, 이게 참 문제예요, 문제. 아, 그래서 이번에 너무 안타깝지만서도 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경고하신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가나안 종교와 가나안 문화가 이 땅에서 이렇게 펼쳐지는데도 불구하고 과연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인들이 여기에 대해서 얼마만큼 영적으로 저항하고 기도했는가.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도 경고를 주시는 거예요. 아까 우리 예수님 말씀처럼. 그래서 할로윈 데이 내년에 물론 이번 사건을 계기로 아마 그래도 많이 또 혹시 이제 좀 그래도 이런 것들이 이제 확산되던 게 이제 다시 좀 그렇게 되지 않을까 기대는 하는데 글쎄 그건 모르겠어요. 과연 그럴 수 있을지. 왜냐, 한 번 들어온 거는 좀처럼 끊지 못해요. 절대 이게 끊기가 힘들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걸 볼 때마다 야, 정말 공중권세 잡은 자 마귀가 진짜 사람들을 죽이는구나, 파괴하는구나. 이걸 이번에 실체로 보여준 거예요. 진짜 보여준 거예요. 예. 그냥 놀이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축제로 끝난 게 아니잖아요. 재미로 끝난 게 아니잖아요. 사람의 생명이 지금, 응? 이게 없었으면 그 많은 생명들이 지금 잃지 않았을 텐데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를 대해서 절대 정말 안일하게 대하면 안 되겠더라고. 나도 솔직한 얘기로 나도 할로윈 대하면 그냥 좀 그냥 우습게 여겼어요. 나도 살찌는. 내용은 알면서도 뭐 우습게 여겼어요. 무당은 심각하게 여겼는데 이거는 사실 심각하게 여기질 않았어요. 근데 이번에 보니까 아, 이게 아니구나. 정말 이게 아니구나. 야, 이거 진짜 기도해야 될 문제구나. 왜 이런 거를 그렇게 안일하게 생각했을까? 왜 이런 것들을 교회의 원수, 그리스도의 원수, 십자가의 원수로 왜 생기지 않았을까? 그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지난주에 이제 할로윈 데이를 다룰까 하다가, 아, 이건 뭐, 그냥 뭐 다 하는 건데 뭐 다 뭘 다루나. 사실 그 생각했어요, 진짜. 그래서 이번에 어제 새벽에 그거 보고 이제 준비한 건데, 하여튼 여러분, 이런 게 다 영적으로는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정말 심각한 겁니다. 이건 재앙이에요, 재앙. 재앙이라고. 하나님께서 저런 걸 통해서 나는 경고하신다고 생각해요. 이 나라, 또 우리 교회에 대고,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기도를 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재앙과 진노가 이 땅에 내려지지 않도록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를 좀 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경 말씀대로 이 땅에 이 공중권세 잡은 자가 자기의 때가 다 된 것을 알고 아주 극악합니다. 아주 온 세상을 아주 뒤집어 엎어놓고 있습니다. 앞으로 분명 점점 더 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을 텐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기도하며 깨어있는 성도로서 우리의 책임과 의무를 다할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진노와 재앙이 이 땅에 내려지지 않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